육 장 여가 생활.
일. 여행.
경치. 한국에서 경치가 가장 아름다운 곳이 어디예요?
경험. 저는 세계를 여행하면서 많은 경험을 하고 싶어요.
계획. 이번 여름에 유럽으로 여행을 갈 계획입니다.
관광. 한국에서 유명한 곳을 관광하고 싶어요.
구경. 저는 경치가 예쁜 곳을 구경하고 싶어요.
국내. 저는 해외여행보다 국내 여행이 더 좋아요.
국적. 피터 씨는 국적이 미국이에요?
국제. 한국에서는 인천국제공항이 가장 큽니다.
나라. 안나 씨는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남해. 한국의 바다는 남해와 동해, 서해가 있습니다.
단풍. 가을에 단풍을 구경하러 설악산에 갈 겁니다.
데리다. 지난 주말에 아이들을 데리고 놀이공원에 갔다 왔어요.
도착. 저는 내일 오후 여섯 시에 부산에 도착할 거예요.
동물원. 동물원에 가서 동물들을 구경했어요.
동해. 올해 여름에는 동해와 설악산으로 휴가를 다녀왔어요.
들다. 저는 매는 가방보다 드는 가방이 더 편해요.
떠나다. 가을이 되니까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고 싶어요.
민속촌. 민속촌에 가면 옛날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배낭. 등산을 가려고 큰 배낭을 한 개 샀습니다.
불국사. 경주에 가면 불국사에 꼭 가보세요.
사진. 요즘에는 디지털 카메라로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산. 저는 바다보다 산을 더 좋아해요.
설악산. 설악산은 단풍으로 유명해요.
섬. 제주도는 한국에서 가장 큰 섬입니다.
신기하다. 한국에서 여행을 하면서 신기한 곳을 많이 봤습니다.
아름답다. 제주도의 경치는 정말 아름다워요.
안내. 외국 친구에게 서울을 안내해 주려고 합니다.
여권. 해외여행을 하려면 여권이 꼭 있어야 합니다.
여행. 시험이 끝나면 친구들과 제주도로 여행을 갈 거예요.
여행사. 여행사에서도 기차표나 비행기표를 살 수 있어요.
예약. 그 식당에 가려면 먼저 예약을 해야 합니다.
왕복. 서울에서 부산까지 왕복으로 몇 시간쯤 걸릴까요?
외국. 이번 여름방학에는 외국으로 여행을 가고 싶어요.
유럽. 대학생들은 유럽으로 배낭여행을 많이 갑니다.
유명하다. 한국은 무엇으로 유명합니까?
지도. 길을 모를 때는 지도를 먼저 보세요.
짐. 비행기를 타기 전에 무거운 짐은 먼저 부쳤어요.
찍다. 저는 여행 가서 사진 찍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추억. 오 년 전에 여행한 설악산에서의 추억을 잊을 수가 없어요.
출발. 그 비행기는 몇 시에 출발해요?
카메라. 카메라로 사진을 찍습니다.
특히. 여행 가본 곳 중에서 어디가 특히 좋았어요?
표. 고향에 가려고 비행기표를 샀습니다.
풍경. 풍경이 아름다운 곳으로 여행을 가고 싶어요.
한라산. 한라산은 제주도에 있는 아름다운 산이에요.
해수욕장. 여름이 되면 바닷가에 있는 해수욕장에서 수영을 합니다.
해외. 해외로 여행을 가려면 돈이 많이 필요합니다.
확인. 비행기 출발 시간을 확인했어요? 이. 운동.
경기. 저는 축구를 좋아해서 자주 경기를 보러 갑니다.
골프. 저희 아버지는 주말마다 골프를 치십니다.
공. 축구, 농구, 배구는 모두 공을 가지고 하는 운동입니다.
농구. 남학생들은 농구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풉니다.
달리다. 세계에서 가장 빨리 달리는 선수는 누구예요?
대회. 저는 지난달에 마라톤 대회에서 일 등을 했습니다.
등산. 올가 씨는 등산을 좋아해서 자주 산에 가요.
뛰다. 약속 시간에 늦어서 택시에서 내려서 뛰었습니다.
마라톤. 마라톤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려야 해요.
모든. 왕희 씨는 모든 운동을 다 잘합니다.
배구. 저는 키가 더 크면 배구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배드민턴. 배드민턴은 두 사람이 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볼링. 오늘 오후에 볼링을 치러 갈까요?
산책. 가까운 공원으로 산책을 나갈까요?
선수. 저는 운동선수들을 좋아합니다.
수영. 물에서 하는 운동은 수영만 있어요?
수영복. 수영할 때는 꼭 수영복을 입으세요.
수영장. 수영장 물이 깨끗하면 좋겠습니다.
스케이트. 요즘에는 여름에도 스케이트를 탈 수 있습니다.
스키. 겨울 운동으로는 스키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스포츠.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는 뭐예요?
싫다. 추운 겨울에는 밖에 나가기가 싫어요.
싫어하다. 저는 밖에서 운동하는 것을 싫어해요.
아무. 저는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운동이 좋습니다.
야구. 미국 사람들은 야구를 아주 좋아합니다.
올림픽. 올림픽은 전 세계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포츠 대회입니다.
운동. 우리 가족은 아침마다 운동을 합니다.
응원. 어느 팀을 응원하고 싶어요?
이기다. 내가 응원하는 팀이 이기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입장. 지금 경기장으로 입장하여 주십시오.
조깅. 아침마다 건강을 위해서 조깅을 하고 있습니다.
좋다. 많이 걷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좋아하다. 등산을 좋아하세요?
참가. 이번 올림픽 대회에 참가하는 선수들이 몇 명이에요?
축구. 요즘 한국에서는 축구가 인기가 많습니다.
치다. 이번 주말에 테니스를 치러 갈까요?
탁구. 탁구는 중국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는 운동입니다.
테니스. 저는 배드민턴보다 테니스를 더 좋아해요.
팀. 좋아하는 야구팀이 있어요?
훨씬. 상대 팀은 생각보다 훨씬 강했어요. 삼. 음악.
가요. 왕희 씨는 한국 가요를 잘 부릅니다.
감상. 저는 머리가 아프면 음악을 감상합니다.
기타.
우리 오빠는 어릴 때부터 기타를 배웠습니다. 노래. 저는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부러워요.
발라드. 올가 씨는 조용한 발라드 음악을 좋아합니다.
부르다. 피터 씨는 항상 큰 소리로 노래를 부릅니다.
음악. 리에 씨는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를 합니다.
재즈. 저는 재즈를 들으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콘서트. 지난주에 제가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에 갔습니다.
클래식. 저는 클래식 음악을 자주 듣습니다.
팝송. 저는 팝송을 들으면서 영어 공부를 합니다.
사. 취미.
게임. 컴퓨터 게임하는 거 좋아하세요?
공연. 주니치 씨는 한 달에 한 번 연극 공연을 보러 갑니다.
관심. 안나 씨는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아요.
그리다. 피터 씨는 그림을 아주 잘 그립니다.
그림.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이 부러워요.
낚시. 제 아버지는 낚시를 좋아하십니다.
놀다. 어제 친구 집에 가서 놀았어요.
놀이. 한국 사람들은 추석에 무슨 놀이를 해요?
독서. 사람들은 보통 가을에 독서를 많이 합니다.
만화. 제 동생은 밤마다 만화를 봅니다.
비디오. 요즘에는 비디오보다 디브이디로 영화를 보는 사람이 많아요.
수집. 요즘에는 우표를 수집하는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재미. 저는 친구들과 놀 때 가장 재미있습니다.
즐기다. 안나 씨는 주말에 영화 보는 것을 즐깁니다.
춤. 우리 반에서 누가 가장 춤을 잘 춰요?
취미.
올가 씨는 취미가 뭐예요?
제 취미는 여행이에요.